자, 이것만은 꼭 수학원 세 번째 지수로그 방정식부등식 어, 한번 해볼게. 자, 방정식부등식 파트는 별건 없어요. 자, 지수로그 방정식부등식 나오면 첫 번째, 어쩐 지수로그 둘 다 밑을 통일한다. 하도록 노력한다. 뭐 안 될 수도 있겠지. 두 번째, 안 되면 지수 쪽에서는 지수, 아니면 로그 쪽에서는 진수. 이런 통일도 고려하라. 둘 다 안 돼. 그러면 치환해서 한다. 보통 이 삼 단계로 진행하고, 네 번째, 지수든 로그든 어 지수로 풀 수도 있고 로그로 풀 수도 있어. 근데 웬만하면 이런 상황에서 너희가 처음에 무조건 지수로 풀려고 해야 돼. 지수. 이쪽이 계산이 작아. 하지만 아이디어가 어렵거든. 그래서 한 십 초, 이십 초 고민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로그 계산하는 게 맞아. 로그는 계산은 많지만 어, 생각하는 거 별거 없어. 그냥 공식도 우리가 다 알고 있으니까. 자, 그리고 로그 파트에서 특히 로그 나오면 로그 정의 조건 항상 먼저 체크. 그 다음에 부등식인 경우에는 밑이 영과 일 사이면 주의하고, 부등호 방향이 바뀌잖아. 자, 그리고 내신에서 밑하고 지수에 둘 다 미지수 있는 경우, 밑과 지수에 둘 다 미지수 있는 경우, 이런 거 수능에는 안 나와. 교육과정에서 빠진 건데 어, 전혀 학교쌤들도 고려하지 않고 출제를 하고 계시지. 문제가 있어. 어, 그냥 X 쳐. 자, 그럼 예제 하나 하고, 어, 요즘 모의고사는 요즘 최근래 수능에는 이게 잘 안 나와서 그냥 문제집에 있는 문제를 하나 들고 와볼게. 얘의 해를 알파라 했다. 십의 알파 빼기 일 이렇게 가지고 알파분의 일을 구하죠. 자, 이런 문제가 있으면 자, 지수로 풀거나 로그로 풀거나 상관없어. 자, 지수로 푸는 게 빠르긴 한데, 자, 지수 로그.
일단 먼저 로그를 한번 풀어보자. 자, 로그. 그러면 양변에 로그를 취할 거니까 x 빼기 일에 로그의 이는 x 더하기 일에 로그의 오일 거고, 아, 물론 알파 대신 알파라 할까 그냥? 어, 알파라 하자. 여기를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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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해도 상관없으니까. 자, 그러면 알파를 묶을 거니까 뭘로 갈까? 로그 오 이 빼기 로그 오의 알파. 넘어가면 얼마야? 로그 십이네? 일이네? 그럼 알파는 뭐야? 얘분의 얘니까 로그 오분의 이분의 일 나오겠네. 자, 그럼 알파분의 일이 얼마지? 로그 오분의 일인가? 그래서 십의 알파분의 일이 오분의 이가 나오겠지. 자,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죠 하는 거죠. 자, 뭐 계산이 어려운 계산은 그냥 우리가 공식대로 그냥 가면 돼. 뭐 별거 없고 아이디어 같은 거 없지? 그냥 알파 로그 취하고 그냥 따다다. 근데 만약에 너네 문제를 봤을 때 어? 지수로 그냥 풀리는데 한번 바로 풀면 돼. 그래서 한번 다시 해볼까? 이에 알파 빼기 일은 오에 알파 더하기 일이야. 어, 알파 알파 분수가 있는 하나? 그러면 양변에 이를 곱할게. 이의 알파는 이게 오 곱하기 오 알파니까 어, 십 곱하기 오의 알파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럼 그냥 오의 알파 나눌까? 이렇게 해주고, 아, 오분의 일 십의 알파분의 일. 자, 이런 과정이 보인다면 이렇게 가도 돼. 엄청 간단하잖아? 근데 이 과정이 생각하기가 만만치는 않단 말이야. 그래서 지수방정식 로그 방정식 조금 어려운 이런 문제가 나오면 너희가 지수로 풀지 로그로 풀지 고민을 하는데 어, 지수로 풀지 일단 고민해봐. 근데 안 보이면 한 십 초, 이십 초 고민하다가 안 보이면 바로 로그로 일단 해서 답을 내야 돼. 수능장에서 이걸로 풀려고 몇 분, 삼 분, 사 분 넣으면 어, 시간이 부족해지겠지. 자, 이런 식으로 어, 정리해놓자. 오늘 여기까지.